하나, 둘, 셋, 오아나 둘, 빠만나고 셋, 하나, 하나, 둘, 다나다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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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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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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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두번째 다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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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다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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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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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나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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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하나, 하나, 어나 하나, 하나, 하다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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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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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이렇게 태요자 <목소리도> 여러분들 화장 끼시고 자 목춤 시작합니다 하나 둘, 시작. 비구역은 진짜 아무도 안 돼. 비구역 안 돼? 아니야. A구역 어때? A구역 괜찮기는 한데. 자, 미션. 사실 여기 전쟁인데 네. 네. 자, 지금 와. 안 되시는 분들 많죠. 자, 안 되는 예를 보여드릴게요. 제가 안 되는 분들, 자, 하나부 시작하면. 하나는. 하나는. <laughs> 자, 이런 분들 개념을잘봐주세요 <laughs> 자, 대륙. 한번 가운데 주세요. 자, 우리 대륙을 잘 봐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ja, 몸은 별로 움직이지 않아요. 근데 몸은 움직이는 것같아 몸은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아요. 부러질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쪽으로 쭉 와서 몸이 달려와요. 자, 여러분들, 저렇게 열심히. 열심히, 열심히 해주시면 여러분도 즐겁게, 즐겁게 춤을 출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괜찮아요? 네! 자, 그러면 반복 한 번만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부터 어깨춤부터 하나, 둘, 시작! 오빠 내리콘을 따라와. 오빠나 연안을 놔줄게. 오빠 나리콘을 따라와. 계속 추워 자알겠습니다